어. 야, 이거 원래 이렇게 위로 찍혀?
아, 그거 너 들고 찍어도 돼.
아, 그래? 야, 왜 이렇게 기울어지냐 이거? 아, 씨. 야, 찍기가 너무 힘든데? 아, 나 윤영재가 개웃기네. 그니까.
아, 진짜 자꾸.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삼각대가 무슨 의미노? 아니, 삼각대가 의미가 너무 없는데 이거?
아니, 그걸 이렇게 찍어야 돼.
이거 그냥 이러고 찍어야 돼.
그러니까 그러고 찍으래.
이러 왜 가?
아니, 근데 이거는 이렇게 찍으면 개 힘들어.
<laughs> 이러면 삼각대 왜 들고 왔냐고.
좀 이따 내가 바꾸자.
절반 찍고.
아니, 10분씩 어때? 흡입까지. 심판 지금 상대팀이 봐주신다니까.
아, 이호빈한테 다 시키자.
아니, 지금 다음에 패스니까.
야, 이거 16이라 그러니 좋다. 화질이 지리네.
8분까지 찍어, 8분.
아, 화질이 개부드러워.
16? 이게 16이 새로 나온 건가?
어, 16 프로.
완전 돈 많네.
<laughs> 군대 다녀오셨잖아.
군대 갔다 오면 오히려 돈 많아.
아니, 요즘 병들 진짜 2천만 원 모아서 나온다는데?
그러니까 차 산대잖아, 새 차. 좀 더 태서.
나이스!
나도 한 4천 모아가지고 씨.
근데 오히려 너가 못 먹을 것 같은데?
프라이브 땡겨갖고 왜? 난 돈 악착같이 모을 건데?
오히려 병사보다 모으기 힘들걸?
아, 아니, 요즘 전역하면 5천 모아서 나온대 ROTC.
이건 맞아 진짜 확실히. 5천이면 진짜 차 사겠다. 근데 너 차 있잖아.
맞아. 차 안 사겠지.
뭘 하든 5천이면 든든.
그러니까 그게 괜찮은 것 같아.
어.
사회 초년생인데 5천 들고 시작하기에는 뭘 하든지 뭔가 두려움이 없어.
그니까 든든하잖아.
응. 뭘 할 수, 취준을 하든 뭘 하든 약간 안 기대도 되니까 그거 괜찮은 것 같아.
맞아.
근데 만약에 병사로 갔다 오면 학교 다닐 때 다 써야 되니까 그게 좀 큰 듯? 뭐 아닌 사람들도 있겠죠.
5천까지 모을 수 있다고?
한 4천에서 5천 모으면 돼.
그래? 진짜 잘 모아야 5천인가 보다.
진짜 잘 보면 4천인데 원래 이번에 막 수당도 올라가고 그래갖고
근데 말이 안 돼. 병장 200인데 소위랑 하사랑 그 정도인 게 말이 안 되긴 해 진짜.
180?
Good! 돌려야 돼.
근데 이거 솔직히 나도 소위인데 병장이 돈 더 많이 받는 게 맞지 않아? 경력이 더 많잖아.
힘들어. 아니 병장 하는 거 진짜 좆도 없어.
에이, 쏘가리도 뭐
소위 일 진짜 개 많이 해.
그렇다고 하긴 하더라.
병장 진짜 일 진짜 하나도 안 해 거의. 근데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짬으로.
원래 중소기업 사장들도 그런 거잖아. <laughs> 원래 경력직이면 돈도 더 주고 하는 거지.
오, 준수 갑자기 열심히 하는데?
윤석열 바지 입고 왔어.
몰라. Good.
때려! 아, 이거 너무 좁다 근데. 아, 부채 막 인천대 이런 데서 하다 보니까 여기 하니까 진짜 너무 좁다.
여기 진짜 좋아.
풋살장 한 4개 만들었으면 좋겠다. 오, 왜, 나 육정현인 줄 알았네, 드리블하는 거. 어? 엥?
와, 근데 이거 왜 못 넣은 거야?
왜 안 때려? 그니까.
민재 봐야 돼, 민재!
김인 카메라 욕심이 좋다는데? 아니, 뭐야. 어이씨.
꽤 잘했는데? 민재! 민재 더 크게 말해. 너 프리니까.
야, 민재야, 삼각대 좀 사라! 아니, 삼각대 사라고.
아니.
엥?
뭐야? 아, 다 당겼다.
아니 이영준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존나 싫겠는데? 계속 미끄러지고 안 되고.
쟤 미끄러지면 플레이가 안 나오네.
아니, 나 일코에 자살하고 싶었어 진짜 불안치고.
아니 이영준이 좁은 공간에서 탈박을 개 잘하는데 미끄러지니까
아니, 저 오른쪽도 미끄럽더라 근데.
그게 안 되네.
아니 무릎 개 아프 미끄러지니.
아니 이거 1,500원인 이유가 있는데?
이게 새벽 이슬 제대로 얼어가지고.
아, 그래도 난 아침이 훨씬 나아.
근데 아침에 하면은 하루가 길 것 같긴 해.
그니까.
가서 안 자면.
아니, 개뿌듯해.
너 가서 안 잘 거야 근데 집 가서?
자겠지. 자도 뿌듯해.
<laughs> 일어났다는 거야 예를 드는 거야?
아침도 먹고 왔어.
근데 방학 때는 워낙 낮밤이 바뀌니까.
형석이, 오케이, 뛰어, 스프린트 좀 해. 미리 뛰어, 임마.
따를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저 몸으로 왜 지는 거야?
어우 씨.
<laughs>
옵사야, 옵사야. 지금도 옵사야, 쟤.
어, 안 찍고 있었다.
왼발 슛!
<laughs>
어우, 조엘이 앙리 왜 그래? 오! 야, 정현! 오케이, 나이스!
아, 근데 방금 정현 속도가
아, 한번 미끄러졌어, 근데. 게다가.
시속 2km.
아, 집 가서 전기장판 틀고 씻어야겠다. 딱 나오면 개 따뜻.
왜 정장 들고 왜 아, 데워놓고.
아니 그럼 따뜻해지잖아. 어.
순간 개인인 줄 알았어.
깜짝아.
어?
아니 뭐 온수도 아니고 전기장 판이라길래 개소리 하나.
그러니까 전기장판이랑 뭐 샤워실이랑 붙어있는 사람처럼.
아, 온수 틀어 보일러 킨다는 줄 알았어?
아니 뭔가 말이 안 맞았어.
<laughs>
저분이 잘하셔 진짜.
딱 나오면 이제 개 따뜻해.
<laughs> 왜 멈춰?
아프겠다 야.
플레이해.
흔들렸나?
아, 안영석 자비 없죠?
갔어.
바로 플레이? <laughs>
아, 매너가 좋으셔.
그니까. 너 때문에 아까 괜히 처음부터 이상한 프레임 씌울 뻔했잖아.
뭐가?
공 주러 안 가네 이거. 공이 안 죽는다 그랬는데 너 공 안 죽는다 그러면 씨. 뭔 개소리고 있네.
공 안 좋네 뭐 이런. <laughs> 나 순간 개싸가지 없는 그런 말.
<laughs> 공이 안 죽어 이랬는데.
이거야.
어이구.
곧 군대 가시나? 머리가.
잠시만. 어린 것 같아. 오케이. 야, 민재 옵사야.
근데 저 정도 속박이면 훈련병 아닌 이상 스타일인데.
아니면 야구선수.
<laughs>
민재 방금 침투 진짜 잘했는데.
바로 주면 아.
왼발. 오!
아, 야!
오.
민지야 못 찍었다!
괜찮아, 못 넣어 상관없음.
못 나는데 뭐.
응, 그래.
몇 분이야?
9분 20. 10분?
아, 네, 제일
그래?
이게 다음 너다.
누구세요?
아이씨.
뭐야, 물이 있냐? 아우, 손 아우, 손. 최대 복전한다며?
음. 어떻게 알았어? 승민이?
승민이한테 들었어.
승민이한테 말했나?
신승민이 저 자살하려고 그러던데? 일 안 맞아가지고.
그래?
어.
나한테 뭐 그런 얘기가 막 그렇게까지 얘기 안 하던데.
그래?
그냥 그럭저럭 다니는 줄.
적성이 존나 안 맞아, 얘.
아, 근데 그러면은 진짜 개 힘들 것 같아.
그니까.
걔 뭔 건데 근데?
걔 그 손해사정.
그 손해사정사. 아니, 근데 대기업 들어갔어, 씨.
뭐야 그게?
미쳤대.
뭐야 그게?
어떻게 했는데?
아니 취업을 했어?
어.
전문대야, 전문대.
아.
어이, 잘 돌았어.
반대 주면
조엘이 형님, 조엘이 형님. 야, 7번 멋있는데 오늘따라. 아니, 민재는 스피드가 없는데 치다를 하면.
단점을 장점으로.
민재 미안하다.
가슴 부여졌는데? <laughs> 이제.
누가? 이렇게 <laughs> 가슴 부여잡았어? 천천히.
빨리!
라볼피아나 전술인데? 한때 오벤져스가 많이 썼던.
가운데.
아니, 맨날, 아니,
와.
등 좀 그만 줘라.
아니 너무 느려. 미리 미리 반해야지 이게 원톱이면. 좀 미리 반하라. 어우 씨.
등 좀 그만 줘!
아 근데 오늘 형수 공 잡을 때마다 욕 한 네 마디 찍어 넘어가는.
<laughs> 아니 본인이 업보야 이거는.
아니, 근데 자기도 했기 때문에 할 말 없어. <laughs>
완제 아까 캐리했는데도 개쌍욕 먹었어. Good 패스. ZD?
오 나이스.
와.
근데 업사 같은데? <laughs>
어, 형수 빡쳤어 지금. <laughs> 정현이가 하니까 빡쳤어. <laughs>
이제 약간 말린다 이제 개모라 해가지고.
어.
아, 우리 다음 것도 형석이랑 성훈이 투톱 아니야?
야, 하성운 뭐임?
아.
아, 약간 뚱뚱 레비 조합이네. 뚱뚱 조합.
성훈이 오늘 헌신했어 그래도.
아, 예, 진짜.
아, 근데 1코는 진짜 개선방하다.
<laughs> 카시아스 감성임. 키 작은데 개잘 먹어.
성훈이 진짜 헌신했어. 그 만세 골은 진짜 어쩔 수가 없어.
아, 근데 그거 못 막아.
그 키가 커도 못 막아 그런 건.
그거 못 막아.
약간 파워도 에바였어.
어.
FZD였어, FZ.
딱 먹힐 것만 먹혔어.
우리 3대 3이냐?
아이 진짜.
아니, 왜 근데 안 미끄러웠으면 진짜 우리 잘했을 텐데.
그러니까.
아, 이거 뭔가.
잠시만요. 혼자 지금. 오!
<laughs>
오, 나이스!
야, 아이, 야. 야, 왜 아무도 나 박수도 안 쳐주고.
야.
아, 개새끼들.
<laughs> 아무도 박수 안 좋아해.
야, 빨리빨리 들어와, 형석.
이게. 아, 이거.
아니, 우리 먹혔냐? 아니, 분위기가 왜 이래.
더 올려서 해. 센터백. 아, 뭐 공격수 없으니까.
뭐 민재 풀 빼고 내려왔어? 완전히 바꾼 것 같은데.
아, 그 아까 가슴을 부여잡았다는.
민지 힘든가 봐. 어. 아, 이영준 저런 거 안 뺏기는데 원래. 날씨 특성 달려있네.
비 오는 날도 약점이.
아, 그래?
이게 미끄러우면은 제가 플레이가.
아, 이영준 진짜 10크랙인데.
마치 오벤져스에서 진짜
모드리치, 모드리치.
독보적이지.
발 압박해서 패스 넣어줘.
아, 이거
오!
오, 쉣.
속이 왜 이렇게.
오!
오우.
아니, 그러니까 다 빠따가 좋으니까.
맞아.
우린 진짜 디키가 많이 빠지긴 했다.
우리 슛 거의 없어.
우리 디키가 너무 많이 빠졌어.
그 슈팅하는 성향도 없어 지금 보면. 오.
오, 오.
오. 아니 다 잘하셔 여기도. 앙리. 앙리.
아, 뭔가.
또 등진다.
오이!
와, 근데 이준수 슈팅하는 거 처음 봐.
야, 준수의 중거리 슛?
어? 어? 아.
아, 이거는 원투 줬어야지.
알반.
아니, 다들 약간 발걸음이 옹졸해져가지고 미끄러질까봐.
그 우리 축구 진짜 오랜만이야. 우리 반년 넘었을걸?
그러니까. 너 꾸준히 하는 거 아니야, 학교에서?
나 풋살만.
풋살 많이?
어, 축구는 한 적 없어.
아, 축구 안 하는 지 오래돼가지고. 아, 나 지금 조기축구팀 거기 들어가 고민 중이야.
난 이미 들어가긴 했어.
부천?
어, 아니 그 중학교 친구들.
아, 1위.
저번에 우리 두더지 FC랑 했었잖아.
어.
거기 들어갔어.
두더지?
어.
두더지 잘해.
두더지 지금까지 안 졌어.
응, 두더지.
두더지 선출이 진짜 많아.
맞아, 맞아. 두더지 한 번도 안 졌어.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졌어.
잘한다.
아마도.
김민혁도 있잖아, 우리. 민혁이도 잘해.
민혁이 잘하지. 민혁이 킥이 진짜 그냥 개 좋아. 탄식이 이게 초점이 근데 맞는 거지? 아니, 16%인데 뭐 저절로 맞춰지겠지.
너무 비싸, 요즘 핸드폰이. 아.
이거 200만 원 넘지 않아?
프로 150?
혜진이도 이거 샀을 텐데.
용량 올리면 200.
야, 저기서 헤이는 <laughs>
저 형님 그냥 어우!
아, 근데 너는 직장인이랑 만나야 생각해보니까.
그치. 고질적인 문제 저거 진짜. 우리 해결이 안 돼 저거. 라인에서 겹치기.
아우!
오우. 자, 협변 마저 부탁한다.
형석이 크로스야?
너 장갑 있지? 어.
어.
아니, 삼각대가 의미가 없는 게.
뭐야 이거? 아니 삼각대가 수지를 못함.
<laughs> 존나 의미가 없어.
들어야 돼, 들어야 돼.
이게 뭐야?
진짜 개똥 코너킥인데? 와, 이거 뭐임? 잘못 본 건가?
AA 크로스인데? 어, 해야 된다.
에이, 윤영재, 윤영재.
해야 된다.
<laughs> 윤영재 씨.
영진 뭐하나?
아, 아니.
오!
와우! 찍었어?
어.
와, 지린다. 오케이 너?
야, 개 깔고 한 번 더 뜨는.
아야, 거의 한 3골 넣었어 쟤.
와, 지렁이 세이브.
아니, 아.
경찰 라인 좀 보고 와. 옵사이드 혼자 지금.
<laughs>
아 근데 성훈이 근데 리치가
아, 개 멋있었어.
야, 하성훈! 야!
진짜 지렸다.
말 안 된다.
어 그걸 막네 저렇게.
그니까. 아, 해야 된다. 아, 기모띠.
아, 민재 good.
아, 추워.
아니 하성훈이 리치가 짧아서 더 멋있었어 오히려.
그니까.
<laughs> 길었으면 그냥 쑥 막는 건데.
다이빙.
<laughs> 아니.
아니, 이미 누워 있었거든. 근데 깔아서 막 한 번 더 하고.
어.
아, 고무고무면 정신 못 차린다.
근데 이거 확대를 안 하니까 멀리 있으면 아예 안 보이는 게.
아, 그냥 해. 어, 나갔어?
공 있나? 글로 못 나가지.
아 아예 나갔어 뒤로?
그거 봐. 아, 추워.
아, 잘못 던졌는데?
아, 해. 우리도 할 말 없어.
아 그냥 우리도 한 4개 나옴. <laughs>
우리가 축구하다 그렇지.
아니 이분들 난 우리가 7시에 모인 것도 신기하다.
그러게.
원래 7시에 하는 분들인가? 아 추워.
아, 근데 진짜 주말에 오전 7시 쉽지 않은데. 오!
Oh shit!
오! 와! <laughs>
조완재.
조민재 내려가니까 잘 된다! 아, 근데 방금 미쳤다. 티타카. 어, 추워.
어?
어드밴티지! 아이고.
<laughs> 와 이 새끼. <laughs> 와 이 새끼.
<laughs> 같은 팀 맞냐? 아니, 씨.
지 동생 억까하는 게 멋진 형이야.
오우, 밸런스. 오우. 야, 성훈이가 세 골 넣었어 지금 진짜로. Good cut. 보여줘. 바로. 아! 저걸 왜 안 때렸지?
하성원 이 찍고 차는 킥만 좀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찍고 차는 킥이 역회전으로 <laughs> 가가지고 맨날.
아니 지금 코너킥이 왜 저래?
야, 뭔 코너킥이야 이거. 어? 야, 좋은데?
왼발? 와! 야, 한 골 더 넣었다. 그냥 오른발로 받고 오른발 접고 왼발 코너킥이야.
어. 아, 코너킥?
안영석의 말도 안 되는 AA 크로스에 의해 튕겨나온 볼을 오른발로
아, 또.
<laughs> 기적의 코너킥.
접고 왼발 슛. <laughs>
아니, 두 번을 그렇게 쳤네.
<laughs> 근데 우리 경기 시작하기 전에 맨날 올리는 연습하지 않냐? <laughs> 그거 왜 하는 거냐 근데.
아마추어 특특. <laughs> 기준만 존나.
<laughs> 그거 왜 하는 거야 근데?
<laughs> 맨날 작전 작전.
나 거기서 연습한 거 나오는 거 한 번을 못 봤어 근데.
아 추워 씨. 가만히 있으니까 춥네.
아, 이게 쉬면은 얼어.
그러니까.
난 발이 얼어 그리고.
총총총총총.
어, 살았다. 뛴다 뛴다 뛴다. 오. 오. 오.
아. <laughs> 이영준답지 않아.
있잖아.
지리긴 했다.
한 번 더. 아.
올려야 돼! 숫자 많아!
그렇지.
야, 진짜 이렇게 뺏기면 안 된다니까.
그래. 와, 근데 이게 진짜 진짜 좁은 게 패스 한 번 잘못하니까 바로 그냥
오.
바로 했어. 무조건 여기서 승부 봐야 돼.
아니, 너넨 요즘 축구 왜 안 했냐 근데 오벤.
우리
개씨 분열이었잖아.
그냥 아무도 안 할래 했잖아.
아니야, 내가 운영을 하고 싶은데 군대를 가니까.
아니야, 좀 안 하던 사람들 좀 해.
아니, 걔는 절대 안 해. 해버릇하지 않으면 절대 안 해.
누구 말하는 거야? 영재, 건아, 안우일 오늘? 얘네 언제 와?
아니, 걔는 아니 그 막 돈 안 보내는 애들하고 다 회초리질을 해야 돼 그냥.
아니, 그냥 전체적으로.
아, 너네 회비 모아서 해?
아니 회비를 모으자니까 보내기 싫대.
회비 모았었어.
왜?
근데 또 매 경기 때 거들으려니까 또 안 보내는 애들이 있어. 그러면 하기 싫지. 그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 진짜 존나 싫지.
인정?
<laughs> 바람막이에 근데 옷까지 샀는데.
그때는 진짜 개 좋다.
아, 진짜 진짜 개빡쳐. 그런 거 제대로 안 되면.
끝난 거야? 자, 병신들아 고생 많았다.
근데 뭐 회비 내기도.